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 BMW i eight 차량이고요. i eight 차량 작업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또 이렇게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영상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퍼포먼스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제 기존과 조금 다른 퍼포먼스 게이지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 올라가는 알피엠 구조가 살짝 변경이 됐고, 약간 컬러적인 부분, 이제 컬러풀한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피엠이 이제 동그랗게 올라가는 걸 보시면 약간 기존에 저희 흔히 알고 있는 페라리에서 보실 수 있는 그런 구 형태의 알피엠 게이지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봤을 때 게이지들이 전체 이제 색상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수온, 유온, 그리고 부스터 바 이런 것들이 멋지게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을 쭉 하다 보면 이제 변속 타이밍에 점등이 되는 부분은 똑같이 나오고요. 살짝 paddle shift를 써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속도는 지금 육십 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변속하면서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지금 기능적인 부분 굉장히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아이팔 차량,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또 배기 세팅이 굉장히 시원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팔 오너분들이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들이, 아, 배기가 굉장히 아쉽다. 어, 여러가지 실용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가성비 부분, 그리고 유지하는 비용이 굉장히 적게 들어가지만 조금 아쉬웠는데요. 요거 살짝 창문 열고 들려드리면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사운드가 굉장히 크고 안 칼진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역시 차량은 배기 소리가 좀 나야 또 깔끔한 주행과 퍼포먼스적인 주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배기 같은 경우에 제가 고객님한테 한번 여쭤보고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 요거를 댓글에 남겨놓고요. 그리고 자, 앞으로도 계속 제이비커스텀 좋은 작업과 좋은 퀄리티, 재밌는 영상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